두 종류의 기념비를 세우라고 하는데 3절에서 4장 3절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8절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서 돌 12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자, 20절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그렇지요? 길갈에 이스라엘 진을 친 곳이에요. 그러니까 진을 친 곳에다가 요단 가운데서 갖고 온 각 지파의 수대로 12돌을 갖다 세우라는 얘기예요. 또 두 번째 돌이 있습니다. 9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이 선 곳에 돌 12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 있더라. 아멘. 요단 가운데 12돌을 또 세웠다는 얘기예요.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오늘 하는 성경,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갖다 알지 못하면 말씀이 우리에게 아무 소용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먼저 요단 가운데 세운 12 기념비, 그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는 요단강 가운데 세운 12 기념비는 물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이게 18절에 나왔지요. 우리 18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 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자, 물이 다시 범람하게 됐어요. 그럼 요단에 세운 그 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아, 잠겼지요. 네, 당연히 잠겼지요. 물에 잠겼다는 것은 죽음을 얘기합니다. 세례. 죽음을 얘기해요. 세례, 침례, 밥티조라고 해갖고 침례교에서는 침례라고 합니다. 똑같은 얘기예요. 죽음에서 건짐받은 것을 갖다 얘기합니다. 세례는.
12 기념비가 요단강에 잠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옛사람이 온전히 요단강에 잠긴 것을 의미한다는 얘기예요. 아멘. 예. 자, 옛사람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예전에는 바로가 신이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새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이 신이죠. 신앙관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세상 질서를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말씀의 옛날 옛사람은 세상 질서를 따라갔었어요. 내가 뭔가를 갖다 해갖고 얻어야만 살 수가 있는 그런 질서였었어요. 그러나 지금은 말씀의 질서를 따라 살아갑니다. 가치관이 변화된 거예요. 제일 먼저 뭐가 변화됐어요? 신앙관. 두 번째 가치관이 변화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먹기 위해 살던 삶이 언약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됐습니다. 인생관이 틀려진 거죠. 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관, 가치관, 인생관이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게 되게 해달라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며 살아갈 때 옛사람을 벗어버린 증거가 있어야 돼요. 옛사람을 갖다 수장시킨 증거가 있어야 돼요. 자, 두 번째, 3절과 8절과 20절에 세운 길갈에 세운 12 기념돌. 이건 아까 우리가 본문에 읽었으니까. 자, 요단강 가운데서 돌을 가져다가 숙소가 있는 길갈에다가 12 기념비를 갖다 세웠다는 얘기예요.
그 돌이 총 24개 돌이 있었다는, 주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요단 강가에 세운 강 가운데에 세운 12 기념비가 있고 길갈 숙소에다 세운 12 기념비가 있다는 얘기예요.
12개. 길갈 숙소에서.
그래서 제목이 오늘 두 종류의 기념비, 두 종류의 기념비인데 한 종류의 기념비는 뭐냐? 우리의 옛사람을 수장시킨, 벗어버린 그런 기념비란 얘기예요. 그리고 길갈에 세운 기념비는 이제는 새 사람이 된 기념비. 아멘. 이것이 로마서하고 연결이 됩니다. 예수는 우리의 범죄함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 살아나셨느니라. 로마서 4장 25절 말씀이에요.
예수는 우리의 죽으심을, 범죄함을 위해서 내어줌이 되고 십자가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십자가를 하다 믿을 때 나의 옛사람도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어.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실 때 나도 이제 새 생명으로 부활했어. 그 얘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멘. 예. 길갈에 세운 기념돌은 옛사람은 죽고 하나님을 온전히 주로 모시는 새 사람이 된 것을 갖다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바로가 주인이었던 옛사람은 요단강에 수장되었어요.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이 주인 되는 새 사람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이 거듭난 이스라엘 백성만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는 얘기예요. 아멘. 네. 그리스도인들은 거듭나야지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약속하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실어줬어요. 그러다 찾아서 누리는 거는 거듭나야만 그때부터 이제 찾아 쓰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거듭났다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가? 이제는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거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제가 요 구절은 외우시는 게 좋다고 그랬었습니다. 이제는 나는 죽었고 그리스도로 살기로 작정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3장에 이것이 잘 나와 있어요. 우리 요한복음 3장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1절부터 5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바리새인으로서 산헤드린 공회원이에요. 당시 산헤드린 공회원이면 최고 지도자급의, 지금으로 얘기하면 국회 정도 되는 그런 막강한 그 위치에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밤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당신이 행하시는 일을 갖다 보면 하나님께서 온 것이 분명한 것 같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3절에서 전혀 다른 말씀을 합니다. 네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5절에서는 니고데모가 깜짝 놀랍니다. 아니, 어떻게 모태에 들어갔다 다시 나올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당시 유대인들은 혈통적으로 유전적으로 그 유대교에서 받는 교육을 받고 그리고 율법을 갖다 모세오경을 외우고 그러면 거듭난 걸로 자기들이 생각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거듭났다는 거는 하나님이 주인됨을 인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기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데 그것이 십자가와 부활 그걸 얘기하고 거기다가 조금 더 한 걸음 나간다면 성령으로 인치심까지 말씀할 수가 있어요. 예, 제가 그 십자가를 갖다 설명할 때 천국문을 여는 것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부활은 천국을 자물쇠를 여는 게 십자가예요. 부활은 문까지 확 여는 거예요. 성령이 강림하시면, 그때부터 이제 천국을 걸어 들어가는 거죠. 이게 이 땅에서 우리는 천국을 살아내야 한다는 얘기예요. 오늘 여호수아에서 말씀하는 거는 하나님께서 완전히 새 사람이 됐다는 거는 하나님이 주인 된 걸 갖다 인정하는 사람이 됐다는 걸 갖다 의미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인치까지 다 해당되는 거예요.
인친다는 건 이게 뭐 도장을 찍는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성령으로 도장 찍는 건데 그거는 형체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제 요한복음 3장에서 보면은 바람이 부는 거는 보이지가 않지만 바람 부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죠. 하지만 성령으로 난 사람은 알 수가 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람이 변하면은 저 사람 변했네 하는 걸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사람 변하면 볼 수가 있죠. 알 수가 있죠. 그걸 갖다 얘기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세상에 나와서 술 먹고 막 노래방에서 춤추고 했는데 이젠 그런 거 재미없고 우린 할 게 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고 경건의 삶을 살고 생활이 전혀 달라진 거죠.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만 가는 것 아닙니다. 절대 죽어서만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내야 하고 반드시 그렇게 돼야 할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신 나라고 하나님이 주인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지 못한다면 육신의 장막을 볼 때 갈 곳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땅은 천국을 갖다 가는 시험, 훈련장이에요. 훈련장. 이 땅에서 반드시 하나님이 주인됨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낸 자들, 그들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길갈에 세운 12기념비가 있는 것처럼 내게도 그런 기념비가 있는가? 예수 믿고 내가 변한 게 있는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 있습니까? 저는 예수 믿고 누구한테나 그 얘기하는 게 물질을 갖다 하나님, 이게 특별은총이에요. 누구나 다 그런 게 아니고 특별은총인데 너무 늦게 믿었고 그리고 이 길을 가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총을 갖다 주신 건데 돈을 벌려고 애쓰고 힘쓰고 노력하다 천지의지없어 주 앞에 나옵니다 하고 항복하고 나온 사람이거든요. 항복하고 나오니까 그 문제를 갖다 하나님께 맡기게 됐단 말이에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했거든요. 그러니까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든 거는 물질이었었어요. 물질이었는데 그걸 갖다 내려놓으니까 세상에 그렇게 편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는 이거 제 돈 아닙니다. 하나님 돈입니다 하고 11조 드리고 뭐 때마다 그냥 감사헌금 드리고 내 거 아니고 하나님 거니까. 그리고 남과의 다툼에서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로 무조건 양보했어요. 한 가지 경우만 빼놓고 집사람과의 관계. 그건 잘 안 됐었어요.
아니, 이제는 되잖아.
지금은 되는데 처음 믿을 때 남과의 그 다툼에서 다퉜을 때는 그 말씀이 너 남과의 다툼에 그 7가지 말씀 중에서 그 중에 물질 문제, 그 다음에 남과의 다툼에서 무조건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양보할 수 있니?
되잖아요.
그래갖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집사람한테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원래 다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남자들이 남들한테는 <laughs> 후회도 자기 부인한테는 안 줘요.
3년이 안 됐을 때예요. 2년 좀 넘었을 때 하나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예, 네 집사람 안 변해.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말씀이, 저는 그게 성령의 음성인지 몰랐었어요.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었고. 예, 너 네 아내에 대하기를 예수님 대하듯이 대해라. 근데 나중에 보니까 골로새서 3장 23절에 돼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회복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결단을 한다고 그래갖고 금방 100% 다 되느냐 하면 그거는 아니죠. 왜냐하면 가다가 실수하는 데 있어요. 실수하는 데 있는데 실수할 때는 아이고 내가 실수했네 하고 다시 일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자기 부인이란 뭐냐면 큰 틀에서 결정하는 거예요. 이젠 나는 내 멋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겠다. 근데 우리 속사람이 약하기 때문에 넘어질 때 있다는 얘기예요. 그거 안 넘어지면 그건 인간이 아니죠. 근데 그럴 때는 또 하나님 십자가 붙들고 회개하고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하고 다시 일어서서 걸어가는 거죠.
운전 습관이 바뀌었어요. 제가. 그리고 특히 중요했던 게 뭐냐면 자존심을 내려놨어요. 자존심을 내려놓고 저하고 다퉜던 사람들 다 찾아가서 내가 옛날에 너 욕 많이 했는데 미안하다고. 그리고 너도 나처럼 예수 믿으라. 그런 얘기를 갖다 했었습니다. 인생의 목표가 바뀌어졌어요. 인생의 목표가 바뀌어졌어요. 이제는 확고하게 육신의 장막 벗을 때 하나님께서 너 참 수고했다. 그 말 한마디 듣는 게 소원이고, 집사람한테는 당신은 나한테 최고의 남편이고 최고의 목사입니다. 얘기 듣는 게 목표이고, 아들한테는 아버지는 최고로 좋은 아버지이고 그리고 최고의 목사였습니다. 얘기 듣는 게 목표고, 한 가지 더 이제 늘어났어요. 이 가정의 아들한테 목사님 정말 좋은 목사님이었다. 말 듣는 게 이제 목표가 됐습니다. 이 거듭남, 그러니까 길갈에 세운 거듭남, 그 세운 기념비는 거듭난 걸 갖다 얘기한다는데, 첫 번째 거듭나는 남은 언제냐 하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갖다 발랐을 때, 그때고, 우리한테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한테는 처음으로 예수 믿기로 작정한 것, 그걸 제1의 자기 부인이라고 그래요. 두 번째 자기 부인은 이제는 내 마음의 주인 자리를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거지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십니다. 그렇게 주인 자리를 갖다 넘겨드리는 거예요. 조지 뮬러, 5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는 조지 밀러는 사람들이 그 목사님은 어떻게 그렇게 응답을 많이 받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두 번째 자기 부인을 하고 그때부터 응답이 그렇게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왕으로 살아가는 그 인생은 복된 인생이에요. 쉽진 않습니다. 하다가 넘어질 때가 많아요. 하지만 우리는 일어서서 다시 가야 합니다. 아멘. 일어서서 다시 가야 돼요. 자, 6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6절, 4장 6절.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길갈에 돌을 세워갖고 후손들에게 알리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가르쳐야 돼요. 예, 아버지가 옛날엔 엉망진창이었는데 하나님 믿고 변화됐다. 옛날엔 이랬었어. 근데 자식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는 굉장히 수치스러운 얘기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제가 그렇게 할 때 너 참 좋은 일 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가리키는 거예요. 너 네 아들한테 굉장히 좋은 걸 가리켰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옛날 모습은 이랬었는데 이제는 그런 거 다 버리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러한 자가 됐다. 자식들이 알게끔 행동을 해야 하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반드시 두 종류의 기념비가 있어야 돼요. 내가 버린 게 있어야 되고, 예, 옛날 내가 버린 옛사람, 내가 버린 친구.
버린 거.
그러니까 간증은 어우 내가 어디에다 집을 샀는데 집이 몇 배로 뻥 튀었어. 이게 간증이 아니고 옛날엔 내가 뭐 손버릇이 나빴는데 하나님 믿고 이제는 그런 거 다 버리고 좋은 데다만 손을 갖다 쓴다.
옛날에 그러니까 나의 모습을 첫 번째 기념비는 옛날에 나의 모습을
버리는
버려.
버리지.
예, 그게 간증이 돼야 한다는 얘기예요. 우리 간증을 하면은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 줬습니다. 이걸 갖다 많이 얘기하는데 그게 아닌 옛날에 내 나쁜 습관을 이렇게 버렸고 이제 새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힘쓰고 노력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인 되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라는 얘기예요. 그러한 사람만이 이 땅에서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침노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이 자격을 모두 갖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